제가 생각하는 세계 평화란 공존입니다. 주변 사람들을 도우며 사는 것은 공존을 위한 일이다. 우리는 한 지구에서 살아가고 있는 같은 인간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혹시 뉴스의 소재로 자주 쓰이는 문화 차이로 인한 인종차별에 대해 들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우리 인간이란 존재는 등급을 매김해서 서로를 무시하고 나보다 낮은 사람들을 당연하다시피 다른 존재로 생각하며 살아가 왔었죠. 우리가 평화로운 세상 속에서 살아가기 위해서는 서로를 돕고 살아가야 한다는 것을 우리는 누구보다도 더 잘 알고 있을 겁니다. 자각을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실행에 옮기는 것이 어려울 수도 있을 겁니다. 도와줄 사람을 찾기가 힘드신가요? 그렇다면 한번 여러분의 에스엔에스 친구들이나 주변 사람들을 한번 돌아보시면 어떨까요? 서로 부족한 부분을 채워주며 훈훈하고 평화로운 세상을 만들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꼭 기억해야 합니다. 자연재해를 줄이는 것은 공존을 위한 일이다. 우리가 매일매일 버리는 쓰레기 하나하나가 자연재해를 일으킨다는 것을 알고 계셨나요? 자연재해로 인해 살아갈 곳을 잃어가는 많은 생명들이 고통을 받고 있습니다. 점점 늘어나는 쓰레기를 소각하는 데에 발생하는 다량의 온실가스인 메테인가스가 온난화를 일으켜 생명의 문턱에 서 있는 동식물들이 매해 늘어나고 있습니다. 과도한 산림벌채로 인해 열대야 현상이 더 지속되기도 하죠. 우리가 함께 한 지구에서 평화롭게 공존하기 위해서는 이러한 피해 사례들을 줄이는 것이 최우선이겠지요. 모두가 함께 공존을 하기 위해 하는 노력들이 세계 평화에 한 걸음 다가가는 단계라는 것을 명심하며 살아갑시다.